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오늘 주제 소개 맡은 비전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오늘 대화의 주제는 문제는 말투다입니다. 재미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50대 이상의 가정주부들 상대로 선호하는 남편값 1등이 안성기 영화배우에서 송해 씨로 바뀌었다는 소식 들어보셨습니까? 왜 그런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반전이네.
첫 번째, 90세가 넘도록 돈을 벌어온다.
우와.
두 번째, 전국 팔도 명산품은 다 가지고 들어온다. 세 번째, 일주일에 3, 4일은 집을 비워준다.
음.
아, 그렇죠?
대단하네.
요즘에 이런 표현을 방송에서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개저씨라는 신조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음.
아저씨와 개를 합성한 말이죠. 아주 심한 말이죠.
음.
사랑하는 변화산에 특별히 우리 중년 남성 여러분 혹시 보고 계신다면 오빠로 사시겠습니까? 뒤에서 개저씨 소리를 들으시겠습니까?
음.
이 갑질하는 중년 이상의 남자들의 말에 육하 원칙이 있다고 해요. 첫 번째 원칙이 뭐냐면 누가 그러면 내가 누군데 이렇게 하는 말이고, 언제 그러면 나 왕년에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어디서는 어디서 감히, 또 무엇을은 네가 뭘 한다고 그래, 어떻게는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말이고, 왜는 내가 왜 그걸 해야 해, 이런 말을 주로 쓰는 사람들을 뒤에 돌아서서 개저씨라고 부른답니다.
음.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빠로 살아야 되는데요. 성경 말씀 전도서 5장 2절에 보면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죠. 사무엘하 19장에 보면은 6절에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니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지금 이것이 연극의 대본이었다면 이 역할을 하는 사람은 바로 요압이라는 다윗의 군대 장관입니다. 틀린 말 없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도망갔다가 압살롬이 전사하고 그 반역이 평정되었을 때에 한편으로는 기쁘지만 한편으로는 사랑하는 아들이 죽어서 슬피 울고 있습니다. 요압 입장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지만 그의 말투는 매우 위협적인 것이고 정말 건방진 것이고 정말 배려심이 없는 아주 막무가내의 말입니다. 똑같은 말인데도 아들을 잃은 임금의 입장을 위로하면서 간언하는 신하의 입장이 아니라 완전히 이제 이빨 빠진 호랑이를 대하듯이 갑질하는 이인자의 이 자세를 보고 우리가 생각할 것이 참 많은데, 이 사건을 계기로 요압은 그만 그 권세를 잃게 되고 오히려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가 이제 다윗 후반기에 군대 장관으로 올라가는 일을 볼 수 있죠. 오늘 이 세상의 모든 문제 사실은 말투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저는 소통을 우리 변화산에서 담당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한 번 더 생각하고 이왕이면 좋은 분위기로 좋은 자세로 좋은 말투로 말해서 비호감의 아저씨 되는 것 아니라 정말 사랑스러운 오빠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백광현 목사님 귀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우, 소통의 달인이시고요. 또 예화의 달인, 또 비유의 달인. 제가 존경하는 귀한 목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주제 가지고 함께 나눌 우리 패널 목사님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종베다니교회 남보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주향교회 박형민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성지교회 심상현 목사입니다.
비전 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샬롬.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학원복음화협의 민병 목사입니다. 아, 우리 백광현 목사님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우리 목사님도 한번 좀 질문 드리면서 함께 말씀 나눴으면 좋겠는데, 정말 말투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만의 좀 그런 좋은 말투, 뭐 화법 이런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남보현 목사님의 좋은 말투, 사랑스러운 말투, 아니면 나의 말투로 인해서 난 전혀 그런 의도가 아닌데 어려움을 당한 적, 뭐 다양한 이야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질문이 길어요?
<laughs> 여러 질문을 뭐 첫 번째라 제가 질문을
<laughs> 네네.
지금 같은
네.
그쵸, 그쵸?
말투는 조금 지양하시라는데.
나도 모르게 말투가 좀 안 이쁘게 나갔네.
<laughs>
네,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아니, 지금 예쁘게 말해야 된다고 해야 되는데. <laughs> 아니, 저희 교회에 한 집사님 계신데 그 고민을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네. 음.
남편 집사님하고 대화를 하면 항상 남편 집사님이 나중에는 화를 내시는 거예요.
음. 음.
이유는 이 집사님, 여집사님의 말투 때문이에요.
아, 중요하죠.
예. 근데 이제 사실은 제가 그동안 말씀은 안 드렸지만 말투에 문제가 좀 있거든요.
음.
좀 이렇게 아주 직설적이시고, 그리고 이게 이제 억양도, 사실은 억양에도 좀 이게 뭔가
어. 음.
거슬린다고 할까?
음.
좀 조심스러운 표현이긴 하지만, 왜냐하면 이제 부부간에도 그걸 계속 뭐 30년 넘게 사시는데도 그 뻔히 알면서도 매번 그게 문제가 돼서 대화를 길게 하다 보면 이제 남편 집사님이 아, 너는 왜 이렇게 말투가 그렇게 이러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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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여자분은 또 아, 내 말투가 어때서?
공격적으로 또.
이렇게 <laughs> 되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이제 그 부부간의 이제 그 고질적인 그 대화의 문제점, 또 대화의 뻔한 결과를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아, 진짜 말투가 중요하다.
음. 음.
제가 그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저를 돌아보게 되죠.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주변에 좀 물어봅니다. 저희 아내한테도 물어보고 이렇게 하는데 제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대답이 오질 않아요.
음. 음. 피드백이 안 왔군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가 기억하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제가 잘할 때 것만 제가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인생이라는 게 그렇지 않잖아요.
음.
정말 다양한 모습이 있잖아요.
음.
근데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 저한테 여러 말투를 다 들은 거예요.
음.
그래서 당신이 이럴 때는 말투가 아주 별로다.
음. 음.
예, 이럴 때는 참 좋다.
음.
이러면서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아무튼 저는 제 자신을 더 반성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의식적으로, 의지적으로 이 말투에 있어서는 좀 아주 부드럽게, 또 좀 귀엽게,
음. 음. <laughs> 사랑스럽게.
사랑스럽게, 이렇게 좀 하는 것이 좀
아하.
음.
필요하다. 얼마 전에 우리가 의지적 사랑 얘기한 것처럼 의지적 말투, 새로운 신조어죠.
음. 아, 네네. 음. <laughs> 신조의 달인.
의지적 말투. 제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제 걸로. 의지적 말투.
<laughs> 네.
요거를 제가 좀 주장합니다.
예, 오늘 남보현 오빠의 귀한 말씀입니다.
<laughs>
<laughs>
네.
네.
그런 에피소드, 네, 좋습니다. 우리 박희영 목사님 어떠신가요?
저는 뭐 말투 이야기하니까 저는 이렇게 관계를 이렇게 맺다 보면 특별히 나이가 좀 어린 사람들이나 뭐 학생들이나 청년들에게 내가 할 때는 난 호감의 말투라고 생각하고 친함의 표현이라고 생각했는데 뭐 이놈의 자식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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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맞아요.
음.
이놈아 <laughs> 뭐 이런 얘기들 그런 거 되게 편안하게 썼었거든요.
맞아, 맞아. 저도 그런 거 쓰는데. 음,
근데 제가 그런 말투에 내 입이 익숙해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깜빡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관계가 충분히 쌓여져 있었을 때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뭐 그냥 호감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음.
그게 우리가 얼만큼 친밀한 건지를 알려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전에 후배 여자 목사를 만난 적이 있어요. 학교 다닐 때 뭐
음.
음, 음.
선배님 선배님 하던 후배인데 어느덧 훌쩍 커서 목사가 됐더라고요.
너무 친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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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분인데 목사 안수 받는 것도 솔직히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만나서 이야기하다가 나도 모르게 학창 시절로 돌아간 거죠. 그래서 그냥 너무 쉬운 후배라고 생각하고 친했다고 생각하기에 아, 이놈 자식아 라고 얘기했다가 그 친구 눈이 동그래진 거예요.
음, 음, 음. 아, 어, 음, 음,
아니 목사님, <laughs> 제가 나이도 이제 있고 그런데
음.
음,
뭐 이렇게 너무 쉽게 표현했다는 게 그 동그란 눈빛과 그 어투 안에서 깜짝 놀란 거예요, 그 친구가.
음, 어, 음,
진심으로 놀랬구나.
아니, 그래서 그 놀란 표정을 보고 제가 더 놀란 거죠.
음, 뭔가 잘못했다.
아이고, 내가 지금 뭔가 굉장히 잘못을 했구나.
음, 음, 음,
근데 그 말이 튀어나갈 때까지도 별로 의식하지 못한 채 그냥 아, 편하니까, 난
음, 음, 음,
음,
친하니까 라고 하는 말로 써야 되는 대상을
음,
음, 음,
가리지 못했더라고요.
음,
물론 나중에 아, 내가 이런 언어의 표현을 갖고 있었구나. 어느샌가 내 입술에 그게 익숙해져 있었구나라고
음, 음,
음,
생각하고
음,
음,
나름 혼자 뒤돌아서서 <laughs> 회개했던 적이 있는데
어,
음,
말투라고 하는 건 어느샌가 입에 붙어버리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난 실수 안 해. 근데 실수를 하게 되는 게 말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내 안에 있는 말투를 좀 더 안전하게 쓰기 위해서
음.
음, 음,
정말 좋은 습관을 입술에 길들여야 되겠다.
네, 맞아요.
맞아요.
뱉고 나서 후회할 만한 그런 말투를 내 입에다가 배워놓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음. 아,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는 평소 쓰는 언어가 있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거. 저도 이놈의 새끼 이런 걸 이제 청년들이랑 어울리다 보니까 이놈의 새끼 뭐 막 이렇게 하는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
네.
음,
생각이.
음, 음,
왜냐면 저는 악의적이지 않아도 상대는 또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심상효 목사님 뒤에 한번
오늘은 목사님이라고 부르지 말고 오빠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네, 우리 심오빠님, 네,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는요, 우리 교인들한테 한번 질문을 했어요. 내가 제일 고쳐지기를 원하는 게 뭐냐.
음,
근데 대부분 이제 목사 앞에서는 그런 얘기 잘 대답 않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또 스스로 없이 얘기하는 분이 있다 보니까 그랬더니 <laughs> 예.
음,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이 좀 말을 좀 풍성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음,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만나면은 이제 내가 기도 많이 하느냐 막 그렇게 이제 얘기하거든요.
음,
또 오래 됐으니까 그렇게
네, 네.
음, 음,
얘기했더니 목사님 나 만나면 기도밖에 할 말이 없어요. <laughs> 막 이제 얘기도 하고 너무 이제 어떤 분위기를 잡기에는 저도 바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좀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예, 왜 안 나왔어요?
아, 음, 음,
그러면 우리 집사님들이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음,
어디 편찮으셨어요?
음,
음,
음, 음,
바쁘셨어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대화를 가야지 맨날 돌직구만 날리시면 어떡해요? 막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음.
근데 사실 긴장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얼마 전에 모 방송국에서 잠깐 방송을 할 일이 있었어요.
음,
음,
그랬더니 그 방송국에 있는 그 아나운서 PD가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혹시 하다가 CTS가 나오는 거 아니죠? 막 이거 하고 해서
아,
어,
아, 그렇지 않아요.
음,
문제는 긴장을 하는 한 실수를 않는데
아, 음,
그렇죠.
예, 긴장을 갖다가 안 할 때
음,
음, 음, 음, 음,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 같아요. 그건 길들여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좀 우리들이 늘 평소에 가까운 사람들한테도 존중의 마음들이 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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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우리가 말 실수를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좀 긴장하는 자리에서는 신경 쓰고 하다 보니 하잖아요. 그러면 말 실수가 적은데 좀 너무 느슨해. 저 같은 경우도 목사님 같은 경우도 편안한 사이라고 생각하고 던진 말이 어려움을 좀 당하는 것처럼. 네. 아유, <laughs> 이놈 씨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놈의 시기. <laughs> 예.
제가 또 이렇게 욕을 많이 하는데 욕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백광현 목사님 말씀해 주시죠.
어디서 그런 얘기 들었어요. 사람 죽이는 게 권총, 눈총, 말총.
아, 이런 걸 배워야 돼요.
아,
권총, 눈총, 말총.
총이 있다고 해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가까운 사람들한테 자주 듣는 말이 굉장히 저 이 충청도 사람인데 말이 굉장히 빨라요.
누가요?
제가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대답이 빨라요.
전혀 그렇지 않으신데?
대답이.
아, 대답이.
대답이.
대답이 빠르고 어떤 급한 일일 때는 상대방 말 끝나기 전에 끊고 들어가고
<laughs>
음,
자주 있습니다. 일에 빠져 있을 때는. 그래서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저랑 제일 가까운 사람은 목사님 설교의 평가에서 미안한데 내용을 3분의 1로 줄이고 지금 설교의 속도를 한 2배 정도만 늘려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음. 음.
그래서 그 의식을 계속하면서 제가 그렇게 노력했을 때는 성도들이 참 은혜 받았다고 얘기하고 또 어떤 때 빠를 때는 뭐 그런 칭찬이 없고 그런 걸 들으면서 아, 정말 말투가 중요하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아, 저도 그거 배워야 되는데. 저도 원고가 많고, 그러니까 그 다 소화하려고 하다 보면 말이 빨라지고, 피드백 영상을 봐도, 아, 무슨 너무 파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음,
그래서 저도 원고를 좀 줄이고 풍성하게 좀 표현하는 게.
네.
그래도 민 목사님 이렇게 어떤 분은 말의 내용도 있고 뭐 이런 게 중요하지만 목사님은 이미 마스크가 되기 때문에 그걸로 예.
아우, 감사합니다. 또 오늘 또 사회 본다고 우리 또
음.
네.
큰형님도 칭찬해 주시네요. 네.
아, 오빠라고 불렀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네네.
황사 마스크 얘기하신 거죠?
말에는 분명히 많은 전문가들 얘기할 때 초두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야!
음.
라고 시작할 때 그 다음이 예상되기 때문에 기분 나쁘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아내한테도 저도 한번 이렇게 물어봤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말을 하냐 했더니 약간 아내한테 얘기할 때, 저희 아내한테 얘기할 때는 조금 이렇게 공격적으로 얘기한대요.
음.
탓하듯이. 저는 그게 아닌데.
아,
근데 제가 사랑하는 친구한테 물었더니 좀 그런 면이 있대요. 그래서 아, 이건 고쳐야 되겠다.
물어봐야 돼.
엄청 서운했는데 엄청 서운했어요.
예. 자기가 몰라.
엄청 서운했는데 나는 잘한다고 한 건데 그렇게 들린다고 하면 제가 잘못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꾸려고 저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들도 초두 효과 한번 기억하시고 우리 목사님들 이야기 기억하셔서 좋은 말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두 번째 한번 이야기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심상희 목사님 자꾸 오빠 얘기하시는데 오빠스러운 나만의 소통의 방법? 어떤 분 소통의 달인이 계셔서 그렇긴 하지만 우리 목사님들 아까 뭐 방송에서 이런 표현하기 어렵지만 신조어라고 하니까 개저씨 같은 소통인지 아니 오빠스러운 사랑스러운 소통인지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려면 우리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팁을 좀 준다는 의미로 나만의 건강한 소통법 뭐 이런 거, 사랑스러운 소통법 뭐 이런 거 방법적인 것들 한번, 아,
네. 질문이 너무 어려워, 저는 지금.
네.
어려우시구나.
네, 네, 네.
건강한 소통의 방법 한번 얘기해 주시죠.
아, 네, 아니 저는 그냥 사랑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잖아요.
마음이 중요하죠. 아멘.
이게 대화할 때도 저희가 사랑이 있는 사람하고 대화하는 거랑 사랑이 없는 사람하고 대화하는 거랑 너무 달라요.
맞아요.
이게 사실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뭐 오히려 말투도 너무 예쁘다.
맞아요.
나중에 가서 사랑이 없어지면 말이 되게 건방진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네, 저희 교회 사실은 되게 말 짧은 자매가 하나 있어요.
음.
<laughs> 짧아요.
꼭 그런 애 있어요. 그렇죠?
서술어가 짧아.
뒤에가 늘 짧아.
음.
짧아. 그래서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저희 아내도 어느 날 오더니 여보 오늘 그 자매가 나한테 말이 되게 짧았어. 막 이러면서 <laughs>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좀 제가 여유가 없고 이러면 그게 거슬리는데 또 제가 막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가서 보면 또 나도 기도워.
맞아요. 사랑스럽게 보면, 맞아. 귀여워. <laughs> 아, 이렇게 대화하시는구나.
<laughs> 아니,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좀 얘기하고 고칠 분들은 좀 고치고 짧은 분들은 좀 늘리고 예, 그렇게 대화하면 좋겠다 싶고요.
네. 그러니까 남보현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건강한 또 사랑스러운 소통의 방법은 사랑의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다.
아멘.
네, 우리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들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박경희 목사님의 소통의 방법.
네. 소통의 방법. 그런데 정말 여자분들은요, 말이 짧게 끝나야 그게 친밀하다고 생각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저도 교회 안에서 우리 여선교회들, 여자 목장들 안에서 자꾸 말 꼬리가 자꾸 사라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반말 비슷하게
어, 어,
그러니까요.
나이가 많은 분들한테 왜 그렇게 하냐라고 물어보니까 그래야 친밀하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어, 음, 음. 느끼는구나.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길게
아, 음,
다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해줬으면 좋겠다. 여긴 교회니까.
음, 기,
근데 그게 여자들 안에 일상적인 그런 약간의 공감대는 있는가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말을 제대로 높이면 저 사람이 나한테 거리감 느끼나?
음, 아, 음.
이런 반응도 좀 있어가지고.
그렇다면 내가 앞으로 제대로 짧게 해주지.
<laughs> 권사님 식사했어?
아, 예. 그래요. 제가 그걸 원한 건 아닌데 말을 짧게 해라 이렇게 끝난 것 같긴 하지만, 근데 우리가 아저씨로 살 거냐 오빠로 살 거냐라고 얘기할 때 아이들이 느끼는 가장 큰 이분을 아저씨라고 호칭하고 꼰대라고 호칭하게 되는 이유는 좀 말이 그렇죠.
어, 어, 어. 아, 음,
잔소리 같기 때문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금방 정답을 얘기하려고 하고 치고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 이렇게 해라고 자꾸 지적같이 이야기하게 되니까 아저씨로 사는 것이 아닌가. 오빠로 살려면 오빠의 가장 큰 장점은 들어준다는 거 아니겠어요?
맞아요.
네.
오빠
나는 오빠 때도 안 그랬어.
안 그랬어요?
어.
오빠라고, 그러니까 상대방의 호감을 심어준다라고 얘기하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평생 오빠로 살기 위해서는 참 입이 근질근질하잖아요. 설교자로 살다 보니까 어느샌가 정답도 너무 많이 알고 빨리 대화를 막 주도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들이 우리 안에 있는 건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조금 듣자, 조금 더 듣자, 듣기를 잘하기 시작하면 호칭이 아저씨에서 오빠로 바뀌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박형민 목사님의 건강한 소통, 오빠스러운 소통 방법, 듣는 게 중요하다.
네.
어느 뭐 강연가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회 오빠와 사랑하는 오빠의 그 오빠의 톤이 다르다고. 교회 오빠를 볼 때는 교회 청년 자매가 오빠 이거 했어? 오빠 이거 했냐고. 그리고 사랑스러운 자기 뭐 남친에게 대할 때 오빠 끝이 올라간다는 그런 얘기 했는데, 네, 오빠 이거 여기 중요해.
스타카토가 있느냐 아니면 뭐 느림표가 있느냐 뭐 그 차이인 것 같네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심상희 오빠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아, 방송 힘들다. 아유, 네.
예. 제 얘기라기보다는요. 박종순 목사님 한번 그런 그 설교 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저 청년들 총동원 전도주의를 했는데 이분 9세대 아니에요. 근데 딱 와서 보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막 머리를 노랗고 파랗고 하얗고 막 옷은 찢어갖고 막 이래갖고 하는데 속에서 막 끓어오르더래요. 막 참을 수가 없더래요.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다가 가만히 머리를 숙이고 있는데 하나님이 질문하시더래요. 야, 너 쟤네들 머리 염색하는데 돈 낸 거 있냐? <laughs> 없는데요. 근데 왜 네가 난리냐? 야, 옷을 찢고도 교회 나오고 염색하고 교회 나오는 게 낫냐? 종로 바닥을 헤매는 게 낫냐? 술집을 가는 게 낫냐? 그거야 교회 나오는 게 낫죠. 예. 그리고 검은색 흰 머리를 검은색으로 염색하는 거는 괜찮고 까만 머리를 갈색으로 염색하는 건 안 되냐? 편견을 깨라. 그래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서 찢어져도 와라. 볶아도 오고 뭐 염색해 와라.
염색해러 와라.
그랬더니 청년들이 오빠 <laughs> 그러더래요. 네, 그러니까 좀 이해하려고 하는 대화, 그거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야 이제 이게 되는데, 이 좀, 예, 사실 아까 우리 박형명 목사님 말씀드리면서 제가 그런 생각 들었어요. 우리는 왜 이제 그런 마음이 있느냐 하면 기성세대들은 그렇거든요. 친하기 위해서 반말을 해요.
아.
예, 자기 뭐 이래가지고 다 반말을 하는데 사실은 이제 시어머니한테도 반말하는 며느리가 있어요. 있다고 그래요. 그러나 그것도 좋지만 어려워하는 것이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아유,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조심스러워하고.
그 조심스러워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너무 일방적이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 시청자들하고 대화 나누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심상희 목사님의 건강한 소통법, 오빠스러운 소통법은 일단 편견을 깨라.
그럼요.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예의 가운데 우리 남부영 목사님 조심스러워하는 말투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염색이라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감사해. <laughs>
<laughs> 네. 우리 네.
제 얘기한 거예요. <laughs> 네.
<laughs> 백강희 목사님.
예, 저는요, 우물물을 깃는 자세로 들어주는 거가 참 중요한 것 같고, 요즘에 와서 대한민국 최고 인기 강사가 있더라고요. 젊은 분 잘생긴 김모 강사가 그런 얘기해요. 이제 남자친구, 여자친구 또는 아내, 남편 이렇게 백화점에 가서 옷을 고르는데 브라우스 두 개를 분홍색하고 보라색을 들고 나왔어요. 여보, 오빠, 이게 어떤 게 어울려? 그러면 거의 99%는 지금 내가 쇼핑하는데 끌려온 것도 간신히 참고 있는데 뭔 얘기까지 하라고 그러냐는 마음으로 둘 다 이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건 빵점이랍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정답이냐 하니까 아, 분홍색은 나이가 어려 보이고 그 보라색은 날씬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대요.
다 얘기해줘야 되는군요.
그래서 참 힘들죠. <laughs> 관심을 가지고 여자들은 모든 귀에 에너지가 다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배려해주면서 내가 지적하고 가르치기보다는 존중해주면서 그 우물에서 아름다운 우물을 끌어내는 자세로 소통하는 거. 그게 오빠 소리. 저도 막내라 그런지 몰라도요. 오빠 소리만 들으면 전 정신 못 차립니다.
아우, 근데 저도 그래요.
그러세요?
저도 아내가 오빠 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저희 집에서 오빠라고 부르질 않아요.
<laughs>
교회에서도 우리 집사님들한테 오빠라고 그래. 그러면 내가 다 해줄게. <laughs> 목사님한테 어떻게 오빠라고 그래요?
<laughs>
그러는데 하여튼 우리 다정한 대화가 또 배려하는 대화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우리 백강현 목사님의 또 핵심은 배려. 네, 우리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변화산 주제 우리 말투가 문제다 이런 주제로 쭉 얘기 나눴는데요. 우리 목사님들 좋은 팁 잘 참고하셔서 이 가을 소통의 달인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변화산 구호하고 모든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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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